달리는 거 끝났네. 음. 스몰인데도 엄청 크죠?
응. 그래.
문 열자마자 아울렛 오기. 응. 나 이거 사러 왔거든요. 헬로키티 컬렉션. 헤이. 완전 귀엽지? 깔끔하네. 오늘도 쇼핑 엄청 많이 <laughs> 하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 1,000만 원 넘게 쓴 것 같아요. 3대 햄버거집. 이문이 아니야? 뭐야? 에? 아닌데 엄마가 못 연 거 아닌가?
다가 다가. 파인애플 버거, 베이컨 버거, large French fry. 맛있게 먹어보세요.
토마토 하나 먹어. 고소하네. 근데 좀 잘라야 되는 거 아이가?
이게 small인데 엄청 크다.
스몰이가.
어머, 내 카메라 가려버렸다.
응.
여기는 라니아케아비치? 거북이 보는 데인데? 거북이는 없어요. 있잖아. 날씨가 이래가 거북이가 없어요. 이제 Waimea Bay, 와이메아 비치 왔는데 파도가 좀 세서 수영을 할 수가, 아무도 수영 안 하고 있는데 <laughs> 파도가 너무너무 센데요. 수영하는 사람이 1도 없는데? 근데 여기 지금 파도가 너무 세고 너무 날씨가 꾸리꾸리해가지고 사진도 진짜 안 나와요. 사진 실패다 오늘은. 그냥 대충 누워있다가 sunset 보고 집에 갈 거예요. 이렇게 마지막 밤이 간다. 세차하는 줄 알겠네. 수영장에서 놀겠습니다. 예! 밥 먹으러 알라모아나 센터 왔습니다. 엄마가 고기 먹고 싶어 해서 고깃집으로 한식 먹고 싶어 하는 엄마를 위해.
아, 김치 너무 맛있다. 김치 맛있다. 안 먹네, 이것도
김치볶음밥 비추. 숟가락이 없네.
일회용밖에 안
숟가락이 없어요.
아니, 포크 주나.
빨갛네 얼굴이. 앞에 그 별.
응, 조명,
엄마 그러면 여기서 먹은 것 중에 한식이 제일 맛없었겠네.
응.
<laughs>
메뉴 선택이 NG다.
뭐가 제일 맛있었어? 포케. 햄버거, 포케, 스테이크, 첫날에 그 코스 요리.
근데 코스 요리도 괜찮았고, 그냥 어제까지도 괜찮았어.
어, 햄버거 마지막에 한식당에서
오늘 날까지도 괜찮은데, <coughs> 어휴, 고기가 니 맛드네.
한식당이 제일 별로네. 엄마 이제 미국 사람 다 됐다.
아유, 그래. 맛대가리도 없더라.
나도 내가 <laughs> 먹어본 한식 중에 제일 맛없다.
맞아. 비빔밥 이런 거라도 먹는 줄 알아.
내가 만든 게 훨 맛있다.
그래. 김치볶음밥, 김치도 안 들어가 있고. 그자.
아니 김치 갈아서 넣은 걸 수도 있어.
고추장을 갖다, 아유, 마늘 좀 달라 했더만 마늘 갖다 막 난도질을 해놨대.
중국인이 운영하는 걸 수도 있다.
진짜 뭐.
너는?
한잔 문사는 거 딱 보이겠다.
엄마랑 마지막 밤 호놀룰루 쿠키 사러 왔습니다. 아빠 사줘야 돼서 쿠키 사러.
When he starts spinning, make some noise! Show. Everybody clap.
여기.
Everybody clap.
<laughs> 엄마 저거 먹어봐봐. 와이키키 밤바다. 마지막 아침 좀 멀리 왔습니다. 왜냐? 운전하고 싶어서. 와이키키 안 가고 먼 데까지 오기. 이제 엄마 3시간 뒤에 보내주고요. 나는 한 8시간 더 혼자 있어야 된다. 내가 일부러 view 맛집 카페 찾았단 말이야. 여기인 것 같다. 여기고요. 체인점 같은데 여기가 view가 예뻐가지고 바로 앞에 바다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왔어. 들어가라. 괜찮지?
아, 이쁘다, 야.
맞지?
아, 예쁘다.
풍경이 너무 예뻐요.
새들도 사람이 겁을 안 내네.
여기서 살고 싶다. 너무 예쁘다.
비가 참 좋다, 그래.
첫 번째 음식 아사이볼이 나왔습니다. 숟가락 하나 더 들고 와야겠네.
잘 빠져볼게.
응? 너가 흘린 거 썰. 와, 너무 예쁘다. 풍경과 함께 즐기는 그런 마지막 하와이에서 밥. 맛있네. 가라.
그냥 이거 먹나?
To increase security, all unattended and destroyed.
와, 너무 예쁘다, 공항이. 엄마 데려다주고 나는 체크아웃하고 나도 집에 가야 됩니다. 방금 엄마 공항에 내려다주고 호텔에 와서 렌트카도 반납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객실 확인하고 이제 저도 체크아웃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 호텔 다 괜찮은 것 같아. 가격 대비 완전 괜찮고, 근데 약간 제가 여기가 4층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밖에 소음이 너무 잘 들리고 약간 그런 게 좀 별로긴 했는데, 왜냐하면 밤에 앞에 써드는 애들이 있더라고. 그래서 그런 소리가 너무 잘 들려서 조금 시끄럽긴 했는데 그거 빼고는 아마 고층이면 괜찮을 거예요. 여긴 4층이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괜찮았습니다. 수건도 달라면 잘 주고요. 예. 이제 나도 체크아웃하고, 저는 비행기가 4시간 남았거든요. 나는 비행기가 4시간 남아가지고 그때 동안 뭘 할까? 일단은 여기 짐을 맡기고 와이키키를 좀 걸어 다녀야겠다. 예, 더워 죽겠는데 일단은 체크아웃하고 빨리 LA 가고 싶다. <laughs> 그러면 이제 거의 여행이 마무리됩니다. 이 길을 이제 엄마 없이 혼자 잠시 가고 있습니다. <laughs> 빨리 집에 가고 싶어. 우리 고양이 나 없어서 우울증 걸린 것 같은데. 근데 진짜 우리 엄마도 MBTI T인 것 같아요. 둘 다 완전 쿨하게 헤어졌어. <laughs> 시간 없어가지고 공항에 놔두고 바로 난 나와버렸음. <laughs> 네, 눈물의 상봉 이런 거 없습니다. 차가운 경상도 여자들이. 아니, 곧 비가 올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갈 데도 없고 공항에 빨리 가서 기다려야지. 공항에서 기다리겠습니다. 혼자서 할 것도 없고요. 네. 나는 이제 버스를 타고 공항에 가요.
Stop requested.
뭐야? 마지막 쇼핑. 쇼핑. 맛있겠다. 얘네 공항이 되게 비싸다. 오랜만에 여행 끝. 이제 다음 주부터는 다시 일상 브이로그로 돌아오겠습니다. LA로 가자.